군사 전문가를 양성하는 대전대와 건양대 군사학과에서 한미 안보를 주제로 학술제를 개최했습니다. 신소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대전대학교가 건양대 군사학과와 함께 한미동맹과 국방전략을 주제로 이십삼 일 학술제를 개최했습니다. 이번 행사는 한미동맹의 중요성과 동북아의 안보 질서를 이해하고 지난 일 년간 군사학과의 연구 성과를 공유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
포괄 안보 시대에 민간 사관학교인 군사학과에서 교육을 받은 여러분이야말로 창의적인 그 역량을 발휘할 것으로 믿습니다. 한미 동맹과 안보에 대한 지혜와 식견을 키워가기를 바랍니다.
행사에는 대전대 군사학과와 건양대 군사학과의 예비장교 후보생들과 각 대학 알오티씨 후보생, 주한미군 전우회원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해 열띤 토론을 펼쳤습니다. 이번 학술제는 개인 연구 발표에 이어 토론 배틀로 진행됐으며 심사는 전달성과 타당성 등 다양한 항목의 평가와 함께 학생들의 연구에 아낌없는 조언도 더했습니다. 특히 이번 학술제는 국내 최초로 충남에 위치한 육군협약 두 개의 군사학과가 매년 각 학교에서 별도로 진행했던 행사를 합동으로 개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. 참석자들은 더 많은 학생들이 모인 만큼 한미동맹과 안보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눌 수 있었고 예비 장교 후보생으로서 국방에 대한 공부를 더 많이 해 준비된 장교가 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.
처음으로 두 학교가 교류를 하게 되어서 뜻깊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더 많은 지식을 쌓고 임관하고 싶습니다.
이렇게 대전대와 건양대가 협약해서 학술제를 진행한 적이 없었는데 많이 배워가고 또 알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라 생각하기 때문에.
이 대상을 좀 더 넓혀서 일반 대학생들까지 그 한미 동맹의 중요성이나 이런 것들을 교육하고 전파하는 어, 자리가 계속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이 밖에도 안보 유씨씨 배틀도 진행하는 등 다채로운 방법으로 안보 의식을 함양했습니다. 군사학과 학생들은 학술제를 통해 그동안 갈고 닦았던 전공 실력을 뽐냈습니다. 앞으로 군 전문가가 되어 장교로 임관한 학생들의 미래를 기대해봅니다. KFN 뉴스 신소진입니다.